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대명소노시즌 말씀드립니다. 자, 대명소노 시즌이 좀 어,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고 나서는 좀 흔드는 그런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정도면은 조정폭도 아주 깊어가지고 어, 이때와 같은 조정이 과연 이번에도 나타날 건가요, 여러분? 네, 이런 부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 대명소노 시즌의 그 항공사 인수권에 대해서 조금은 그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예, 디스성 기사도 좀 눈에 띄더라고요. 네, 물론 이제 긍정적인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네, 근데 이 디스성 기사의 잘못된 점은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음, 그리고 이 대명소노 시즌이 사실 이 팔월 달부터 해가지고 흔들흔들하지만 시세를 계속 내서 고점을 자꾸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은 한 큰 시세를 낼 개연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음, 예전의 그 패턴하고 지금의 패턴하고 어떻게 과연 틀린지, 네, 그 부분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수급 부분도 한번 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명소노 시즌 말씀드리는데요. 어, 여러분들 영상 후반부에는 아, 이 종목은 이 종목대로 하시고 이번에 화끈한 실적을 낼 수 있는 큰 시세가 가능할 수 있는 실적주를 하나 찾아서요. 네, 이 종목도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요. 네, 요것도 매매 잘하셔서 한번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대명소노 시즌 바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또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조정이 지금 현재 진행이 약간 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그 안 좋게 보는 기사도 나온 게 있어요. 아이뉴스라는 사이트에서 제이의 아시아나 가능할까 막 이렇게 써놓고 실제로 이제 내용을 보면은 일단 합병이 성사된다 하더라도 부족한 항공기와 열악한 자본 상황 탓에 곧바로 성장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란 전망도 있다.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여기 보시면은 쓰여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요, 우리가 이걸 생각해야 돼요. 이 이슈와 관련돼서, 큰 이슈와 관련돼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이 기대감이 있을 때 그때 몇 배 시세를 내는 겁니다. 그죠? 네, 기대감이 있을 때 내는 거예요. 항공업으로 진출해서 그 다음에 실적이 좋을지 안 좋을지, 네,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주가 상승에 아무런 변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예. 항공업으로 진출한다는 그 꿈을 가지고 상승을 하는 것이지, 앞으로 합병해서 실적이 좋으냐 나쁘냐 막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타격을 받는 건 절대 아닙니다.
가능성만 가지고 시세는 크게 몇 더블 시세를 낼 수도 있는 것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따라서 이 기사는 논점을 잘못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대명 소노나 티웨이 항공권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쓰는 기사들이 사실 아직 많다는 걸 생각하셔야 되고요. 어, 삼월 달에 결전이 펼쳐질 개연성이 높다고 한다면 당연히 시세는 일, 이월에 크게 시세를 그 내는 겁니다. 그걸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요, 음, 지난 팔월 초부터 이 대명소노 시즌에 맥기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흔들흔들 하면서도 계속 시세를 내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팔월 일일, 작년 팔월 일일부터 최근까지 주가를 이렇게 그 긍정적으로 만든 어떤 주체 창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쭉 보시면 이제 미래에셋이나 뭐 디비금투, 뭐 그 외에 뭐 몇 개 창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구들의 모습을 예를 들어서 참고적으로 보면 뭐 디비금투 같은 경우도 막 이런 식으로 순매수했던 것들을 거의 털지 않고 있고요. 특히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최대로 매수를 했던 창구죠. 여태까지 거의 팔질 않고 있어요. 지금 현재 보시는 아, 이 그림과 같이 이런 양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쪽의 어떤 주포들은 계속 끌고 가고 있다는 얘기고, 저는 그리고 이 부분을 하나 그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음, 뭐냐면 만약에 반등만으로 이번에 시세가 끝이라고 한다면 아, 이전의 고점을 경신하는, 이전의 고점을 경신을 하는 이런 패턴이 못 나왔으리라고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 이번에 여기서 마무리되는 파동이라고 한다면 아, 일단 이런 정도까지 이전 고점을 넘기지는 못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반등이라고 한다면 이 정도에서 요 정도 올라왔다가 꺾이고 뭐 이런 식으로 된다든가 막 이런 패턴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반등으로 굳혀서 마무리될 거라면 한 요 정도에서 시세가 끝날 가능성이 있는 것인데, 지금은 반등의 단계를 넘어서 다시 재상승하는 국면으로 진입을 한 겁니다. 이전에 고점을 돌파를 했었잖아요. 그죠? 네, 돌파를 했다 원래 제자리에 왔다 하더라도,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일단 이 고점을 벗길 정도의 이런 에너지 있는 상승이라고 한다면 주포들은 물량을 계속 갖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반등을 넘어서 재상승 국면으로 가는 것이다. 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 주가를 움직이는데 가장 그 중요한 그 꺼리인 주총, 이사회 싸움, 네, 이게 아직 끝나지 않고 이 재료를 빌미로 지금 현재 시세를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강력한 호재료가 아직 실현도 안 되고 노출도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마무리되는 파동이 아니라 흔들었다가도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될 개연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죠? 이전의 고점을 한번 넘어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끝나는 이런 패턴으로 마무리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흔들었다가도 다시 가거나 여기서 막바로 또 가거나 그런 패턴이 나타날 개연성이 있어요. 일 번이나 이 번 안 좋다 하더라도 흔들었다가 다시 또 시세내는 삼 번 이런 패턴으로 전개가 되는 것이지 사 번 패턴으로 전개되는 흐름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걸 기대하시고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각론으로 들어가서, 총론이 아니라 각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매매를 좀 내가 병행을 해서 좀 팔고 사고 해서 평균 매수 단가도 떨어뜨렸다가 또 일정 비중 위에서 또 흔들 때 차익 실현하고 또 밑에서 잡아서 뭐 평균 매수 단가 떨어뜨리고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좀 사인을 좀 받아야 됩니다. 그죠? 타점의 사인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길게 가져가실 분은 물론 조정을 견디실 수 있죠. 하지만 뭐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또 우리가 전략을 또 바꿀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많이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대명소노 시즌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사인이나 또는 정보를 수시로 어, 신속하게 드릴 거예요. 영상은 항상 늦잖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 외에 이런 부분들도 제가 도움을 드리니까 꼭 문자를 주셔서 그 타임 놓치지 마시고 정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결국 여러분들이 베스트 매매를 할 수 있는 첩경이라고 저는 봅니다. 문자 꼭 많이 주시고요. 어, 저도 끝까지 케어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예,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